안녕하십니까, 피터팬 여러분. 통찰 우주 성형과 전문의 김찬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주제는 해입니다 어, 그전 통찰 우주 달 편에 이어서 해 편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2023년 1월 1일 새해를 맞아서 뉴 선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해는 이렇게 우리에게 어떤 희망을 안겨주는 고마운 존재이기도 하지만 햇빛 알러지 라든지 해를 이렇게 두려움의 존재로 보기도 하죠 해는 통찰적으로 어떤 존재일까요 해는 에너지 등어리입니다 어, 태양 에너지로 많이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태양이 어떻게 이런 어, 에너지가 되는지 찬찬히 풀어보겠습니다 식물 예로 들어보 보겠습니다. 식물은 땅이라는 고체의 뿌리를 받고 하늘을 위로 특히 태양 방향으로 자라는 경우가 많죠 근데 이 식물은 땅이라는 고체도 있지만 비가 와야지 물이 있어야지 액체가 있어야지 식물이 자랍니다 물만 있어서 되진 않겠죠 식물은 이런 고체인 땅과 연결되어 있는 것 뿐만이 아니라 액체인 비 물과도 연결되어 있고 우리가 공기와도 연결이 되어 있죠 눈에 보이진 않지만 이렇게 비닐봉지로 식물을 싼다면 금방 시들어 죽게 됩니다. 이렇게 공기와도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기체인 공기, 액체인 물, 그리고 고체인 흙으로만 연결되어 있다고 과연 식물이 살수 있을까요? 우리가 햇빛이 있는데 이 햇빛을 막아버리면 검은색 천으로 막아버리면 밑에 있는 식물들은 결국은 죽게 됩니다. 결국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은 햇빛과 연결이 되어 있다는 뜻이 되겠죠. 태양의 빛은 플라즈마입니다. 기체를 좀더 높은 온도로 가하게 되면 원자의 핵에 열이 올라가서 원자가 원자 핵 양자와 전자로 나뉘게 되겠죠. 이렇게 양자와 전자가 독립적으로 존재된 이 형태를 플라즈마 형태라고 합니다. 양자와 전자로 독립적으로 존재하여 전기적으로 중성인 플라즈마 형태를 띠게 됩니다. 이렇게 태양은 플라즈마 형태인 가스 등어리로 되어 있고 이렇게 태양에서 지구로 햇빛에서 빛이 나와서 이빛 광자 광입자가 식물로 가서 엽록소의 광합성을 하면서 식물이 성장하게 된 것이죠. 결국 식물은 고체, 액체, 기체뿐만 아니라 플라즈마, 불의 기운인 이 플라즈마까지 있어야지 식물이 성장할 수 있다는 것이죠. 햇빛의 에너지를 받은 식물을 먹은 동물도 식물의 에너지를 받아서 먹은 것이고, 식물의 에너지를 받은 동물을 우리가 또 인간이 잡아 먹으면서 결국 인간은 식물과 동물에 있는 빛의 에너지를 가지고 우리 몸을 움직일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어, 이네 가지 고체 액체 기체 플라즈마 어, 물불 공기 흙이 되겠죠. 이네 가지의 성분으로 결국은 식물이 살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 식물이 빛의 입자를 받아서 식물이 성장을 하고 식물의 에너지를 가지게 되고 이 식물이 가진 에너지를 동물이 다시 식물을 먹어서 초식동물이 먹어서 에너지를 가게 되겠죠. 그리고 이 초식동물을 육식동물이 먹어서 또 육식동물이 식물 에너지의 빛이 에너지를 가지게 되고 결국 인간은 식물과 동물을 다 먹게 되는데 이 식물과 동물의 에너지는 결국 원천은 햇빛 태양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 좀더 구체적으로 태양이 어떤 에너지를 주었길래 식물이 성장을 하고 어떤 원리로 이런 빛 에너지와 열 에너지를 우리 지구에 주게 되었을까요? 이 부분은 우주적 관점인 거시적 관점과 원자 이하의 부분이 미시적 관점을 동시에 이해해야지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먼저 태양은 별입니다. 별을 스스로 빛을 내는 항성을 뜻하는 것이죠. 이렇게 스스로 빛을 내는 것을 핵 융합 반응에서 나온다고 하는데요. 이런 핵 융합 반응은 가벼운 핵과 가벼운 핵이 만나서 서로 융합을 하면 좀더 무거운 핵이 되고 여기서 빛과 열의 에너지가 나오는 이 과정 전체를 핵 융합 반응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수소 원자에 양자와 그리고 원자가 각각 하나씩 있게 됩니다. 그런데 수소 원자에 다른 수소 원자가 그냥 보통 있을 때는 융합이 되지가 않습니다. 그렇지만 100만도 정도 온도가 올라가면 양자와 전자가 분리가 되면서 플라즈마 형태가 되기 때문에 서로 핵과 핵이 부딪힐수 있는 정도의 상태가 됩니다. 그렇지만 좀더더 뜨거운 천만도의 열이 올라가야지만 운동 에너지가 훨씬 더 커지기 때문에 핵과 핵이 세게 부딪히면서 핵이 융합이될수 있는 상황이 될수 있는 것이죠. 이렇게 태양은 내부 온도가 섭씨 1,500만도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이런 아주 초고온의 상태가 되어야지만 수소와 만나서 헬륨이라는 다른 원자로 탄생이 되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원자번호 1번인 수소가 양자와 전자를 각각 하나씩 들고 있었던 것이 핵융합 반응을 거치면서 수소와 수소가 만나면서 양자 두 개와 전자 두 개가 된 원자번호 2번인 헬륨으로 바뀌게 될때 핵융합 반응이 일어나고 이때 엄청난 에너지가 필요하고 엄청난 빛과 열을 에너지를 발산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초고온 상태에서 수소가 헬륨으로 바뀌면 엄청난 빛과 열이 만들어지게 되고 이 빛과 열로 인해서 또 다른 핵융합 반응이 만들어지고 그것에 의해서 또 빛과 열이 만들어지면서 어, 내부 태양의 내부 온도는 섭씨 1,500만도의 초고온 온도를 유지하면서. 햇빛과 열을 동시에 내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매초당 4억 톤의 수소가 헬륨으로 바뀌는 과정을 거치고 이렇게 해왔던 동안 이런 핵융합 반응을 유지를 해서 햇빛을 만든다고 합니다. 이 햇빛이 태양에서 지구로 건너온 입자를 광입자, 광자라고 부르는데요. 이 광자는 양자로서 빛과 열을 동시에 지니고 있고 시각적으로 쓴 빛을 인지를 하고 촉각적으로 열을 인지를 하게 됩니다. 또한 파동성 면을 봤었을 때 전자기파이기도 하죠. 그래서 광자, 전자기파, 복사 에너지는 다 같은 말을 다른 면으로 봐서 일컫는 용어이기도 합니다. 이 광자를 식물의 용력소가 흡수하면서 전자를 방출하는 이 과정의 산화 과정을 우리는 광합성이라고 하고요. 동물의 호흡을 통해서 산소가 물로 바뀌는 과정을 환원 과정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식물의 엽록소가 빛의 에너지를 받아서 식물의 에너지를 만들고 이 식물의 에너지를 동물이 먹어서 동물 에너지를 만들고 이 동물의 에너지를 먹어서 인간이 살수 있기 때문에 결국 인간의 에너지는 햇빛에서 오는 것이다 라는 것이죠. 결국 이 햇빛이 인간의 몸을 움직일 수 있는 원천이 된다는 것입니다. 기체, 액체, 고체만 있어서 신진대사를 할수 없고 햇빛이라는 플라즈마가 있어야지 신진대사를 할수 있듯이 동물도 몸인 고체, 그리고 물인 액체, 그리고 산소인 기체만 있어서 움직일 수 없고 플라즈마 상태인 햇빛을 받아서 결국 고체, 액체, 기체, 플라즈마가 다 합쳐져야지 우리 몸을 움직일 수가 있다. 그래서 햇빛이 없으면, 플라즈마가 없으면, 우리 몸에 있는 고체, 액체, 기체만으로는 움직일 수가 없다. 그래서 햇빛을 받아야지, 플라즈마를 받아야지만, 우리 몸을 움직일 수 있다는 사실을 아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간의 몸을 움직이고 건강하게 하기 위해서는, 맑은 기체인 공기, 맑은 액체인 물, 그리고 맑은 고체인 깨끗한 몸만 있어서는 되질 않고, 밝은 빛이 있어야지만 움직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가공음료와 가공탄수화물을 많이 먹어서 림프가 오염되고 조직이 오염되고 실내생활을 하면서 집 밖을 나가지 않으면 빛을 보질 않아서 빛에 대한 두려움이 생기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햇빛 알러지가 되는 것이죠. 이렇게 햇빛을 점점 보지 않으면 마음의 문까지 닫혀서 점점 우울증에 빠지고 자학증상까지 생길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햇빛과 우리 몸 건강은 떼려야 뗄수 없는 필수 불가결한 존재인 셈이 되는 것이죠. 오늘 때셨습니까 요즘은 조명 등 인공 빛이 많이 늘어서 실제 햇빛을 보지 않고도 실내 생활하는 경우가 매우 많게 됩니다. 그런데 이런 햇빛을 보지 않으면 식물도 동물도 결과적으로는 삶의 영리를 할 수가 없게 됐다는 사실을 배웠습니다. 가공 음식과 인공빛으로 실내에 갇혀 살게 되면 자연과 점점 멀어져 에너지는 적어지고 혼탁해져서 건강이 치명적으로 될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새해에는 새빛으로 단순히 손을 비는 해를 바라볼 것이 아니라 해에서 내리쬐는 공짜 청정 에너지를 마음껏 내리쬐어 건강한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새해에는 복 받으려 하지 마시고 복을 나눠줄 수 있는 지혜로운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건강하세요.